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검찰총장 흔들림 없도록 지휘, 김건희 대선 전 소환은 침묵, 연합뉴스티비에서 보도했습니다. 네, 이 심우정이는 당장 저자는 강력한 법적 조치를 취해야 된다. 윤석열을 풀어주는데 이자가 어떤 역할을 했는지를 강력한 조사를 해야 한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. 그리고 당장 탄핵을 집행을 해야 한다. 그리고 저 심우정 의혹에 대해서 싹 다 밝혀내야 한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앞으로 검찰총장 국민 직선제를 해야 합니다. 그리고 국민 소환제, 이것을 해야 합니다. 미국은 검사장 직선제 하죠. 서울시장 선거할 때 우리가 교육감에 대해서 국민들 직선제 하듯이 미국은 검사장에 대한 직선제를 하기 때문에 검찰이 정치권 눈치를 안 보겠죠. 그렇게 만들어야 됩니다. 우리나라도. 이번에 우리 국민들이 정신 차리고 경찰, 검찰이 정치판에서 놀아나지 못하도록 근본적 문제 해결을 해야 한다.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